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8월이 시작했으니까 이제 8월 첫째 주부터 어떤 게 발매되는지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번 주에 일본을 가거든요, 이제. 그래서 첫 번째 주가 가장 중요할 것 같긴 한데, 일본 전통 공예 시리즈로 이렇게 나오네요. 요거 사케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치보케 시리즈는 항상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 강아지 시리즈로 나오고요. 여름에 7월 달에도 그다지 별로였는데 지금 8월도 좀 약한 것 같아요. 8월 첫째 주에는 제가 선호하는 거는 크게 없고요. 이거 둘째 주에 이거 재발매되네요. 갖고 싶었는데. 8월 둘째 주 이런 식으로 해서 400엔 나옵니다. 여기 갔을 때 있을지는 모르겠어요. 이게 첫째 주로 돌아가는 게 1일, 2일인가? 아무튼 둘째 주 걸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시계 되게 유명하잖아요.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이번에 키티 또 뭐가 나오는데 퀄리티가 그렇게 좋진 않는 것 같아요, 애들이. 귀여운 것 같아요. 꽤 크네요. 프리미엄 가챠라서 요거는 600엔입니다. 산리오 애들 좋아하면은 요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쿠로미 귀엽다. 보통은 산리오 애들 나오면은 딱 이 조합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무사하나는 찬밥 신세입니다. 이거 이쁘다. 요거 탐납니다. 키티 폼폼푸린 정도? 괜찮은 것 같고, 꾸준히 산리오 애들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. 디즈니 캐릭터도 귀엽게 나왔네요. 피노키오랑 피그렛 너무 귀여운 것 같아. 그리고 무조건 뽑아야 돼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. 이건 뭐지? 다마고치인데 조립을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. 이거는 400엔. 건담 시리즈도 인기가 많더라고요. 저는 한 번도 건담 시리즈는 뽑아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조립하는 건담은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네요. 요거 있으면 요거 뽑고 싶네요. 선크림. 귀여운 것 같아. 이런 주스도 귀엽기는 한데 제가 그렇게까지 선호하는 아이는 아닙니다. 예쁜 게 없는 것 같아. 이건 뭐지? 어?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귀여워. 맹구. 어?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. 그건 별로고 이거 귀엽고 이거 귀엽고 두 개 귀엽습니다. 300엔. 완전 괜찮은데 가격? 아무튼 이 맹구 괜찮은 것 같고요. 뭔가 건담 책도 이렇게 나오네요. 이거는 책 시리즈는 거의 500엔으로 동결인가 봐요. 근데 갑자기 둘째 주에서 넷째 주로 가지? 희한하네. 이거는 8월 넷째 주 500엔짜리인데? 이거 뭐야? 이거 좀 더 크게 나오나 봐요. 리얼 가챠 느낌으로. 제 200엔짜리로 이거 다 꾸며놨는데 실합니까 이거? 미쳤네. 8월 넷째 주. 9월 초에 일본 또 가거든요? 그때 이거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캡처 떠놓고 좀 딱 마음에 드는 거. 메지로시 느낌으로도 나오네. 이거는 8월 넷째 주부터 순차로 또 나오나 봐. 이게 잘못됐나 보네. 이거 셋째 주고 이게 넷째 주. 이게 넷째 주. 다음에 이거 뽑아야 될 것 같아요. 마치보케 시리즈. 요거.
요거는 다 뽑아야 될 것 같은데 300엔이라서. 요거 시리즈 한 개랑 얘네들 캡슐 이렇게 해서 뽑으면 될 것 같습니다. 귀엽네. 이건 뭐지? 크레용 짱구 영화 시리즈로 나온 애들인가 봐요. 얘네 뭘까요? 얘네 인기 엄청 많던데. 이게 헷갈리게 자꾸 누르면은 뒤로 가고 누르면 뒤로 가고 이래가지고. 아따맘마 요 시리즈 나온다. 이거 귀엽다. 요 아따맘마도 괜찮은 것 같네요. 8월 말부터 애들이 좀 괜찮아지는 것 같은데. 요거 300엔. 300엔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 무조건 뽑아야지. 이건 무조건 뽑아야 됩니다. 너무 귀엽네. 기본만 뽑으면 될 것 같아. 300엔. 8월 넷째 주. 아, 8월 말이 뽑을 게 많네. 저 가는 시기에는 딱히 뽑아올 게 없을 것 같아요. 게임 패키지. 이거 플레이스테이션 그 게임 그건가 봐요. 요런 거 하나 있으면은, 얘 귀엽다. 히든도 있네. 같이 이렇게 딱 시리즈로 모아놔도 귀여울 것 같기도 하고. 쭉쭉 내려가 보겠습니다. 소세지 시리즈도 귀엽고, 모구모구. 이건 또 다섯째 주부터 나오나 봐요. 치이카와도 인기가 많은데 저것도 좀 귀엽게 나왔는데 저는 치이카와는 관심이 없어서. 아, 요거 뽑고 싶어요. 제가 뽑고 싶은 거는 에리얼. 에리얼 뽑고 싶습니다. 저는 공주 중에서 에리얼 제일 좋아하거든요. 엘사랑 안나는 꾸준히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. 엘사 안나는 전에 거가 더 이쁜 것 같고 에리얼 이번에 엄청 이쁘게 나오네요. 이거는 잠자는 숲속의 공주 같은데 얘는 뽑고 싶습니다. 꼭.
오, 이거 톰과 제리 시리즈 사우나도 귀엽다. 짱 귀여워. 제리 봐. 제리 너무 귀엽네. 얘네들 너무 귀엽다. 400엔. 8월 다섯째 주. 이거는 9월 달에 가서 뽑아오면 될 것 같아요. 도쿄 가서. 명탐정 신짱이 3가 나왔네. 제가 1이랑 2랑 다 모았거든요. 다 모았는데 이번에는 맹구만 좀 괜찮은 것 같고 나머지는 다 겹치니까 별로 모아놨을 때 그렇게까지 이쁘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굳이 뽑으면은 맹구 정도 뽑을 것 같고요. 딱히 뭐가 없네요. 아무튼 요렇게까지 해서 8월달 출시 예정인 제품들을 한번 같이 봐봤습니다. 여러분들은 뭐 뽑을 게 있나요? 로보카폴리 그건가? 저는 이제 9월이나 10월 중에 이쁜 거 나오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같이 봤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뽑아야 될 게 뭐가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9월에 만나요. 안녕. 그리고 곧 일본에 가서 가챠 뽑는 영상도 같이 업로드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